다시 쓰는 오징어 게임 이, 삼. 큰 기조는 이렇게 갔어야 돼. 성기훈 vs 프론트맨. 그래가지고 인연을 썼으면 성기훈이 좀 강해졌으면 어떨까? 원 끝나고 인물이 변했잖아. 그래서 두둥 하고 끝났잖아. 변화를 좀 주는 거야. 왜냐면 그 정도는 변화를 줘야 어 성기훈 맞다이 들어갈 때 기대감이 생기지. 뭐냐면 봐봐, 사백오십육억을 그렇게 안 쓸 거면 이, 이 돈을 가지고 그 본진 부시는 무언가로 다 재투자, 재투자하는 거지. 아니 끔찍히 아끼는 딸도 제끼고 뭐 저거 했는데 그냥 오겜 본진 부실 거잖아. 각오했잖아 단단히. 그러면서 끝난 거 아니야 원에서. 그러면은 사백오십육억 어떻게 뭐 다 태워가지고 더, 더 뭔가 그 재투자로 이어지는 사병을 모으든가 든든하게 자기가 또 훈련도 받고 테토남으로 거듭, <laughs> 테토남으로 거듭남, 거듭나는 이런 준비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차라리 그렇게 해서 그 딱지남 잡아다가 조져. 그리고 명함 받아서 이렇게 이어지죠. 그 사병, 용병 이거 데려가다가 그 도시어부 팀처럼 그런 뉘앙스로 가는데 더 좀 더 인원 많게 해가지고 제대로 이제 가는 거야. 여기는 이제 비슷한 구조지. 돌아가는데 배체 폭파. <laughs> 통째로 폭파. 그냥 더 절망을 줘. 위기를 줘. 성기훈은 몰라. 그냥 안 오고 있어. <laughs> 슉 미사일 날라와가지고 배가 그냥 빵 해가지고 그냥 한순간에 그 용병 집단이 그냥 다 죽는 거야. 조지는 거야. 아, 좆됐다 이거. 성기훈 혼자 이걸 어떻게 해나가냐 이런 느낌으로. 위하준은 여기서 뒤지는 거야. 황형사는 구사일생. 얘 살려? 말어. 나중에 있어야 되거든? 왜냐면 얘네가 좀 킥이 돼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 얘네를. 아, 얘네는 진짜 씨, 계륵 같은 존재네 이거. 일단 보류. 자, 그래서 진입을 했어. 게임 실질적으로 어떻게 성기훈이 그 거대 집단을 혈혈단신 그거 어떻게 부실 거야. 그 오겜 추측은 너무 거대하잖아. 이 게임이 사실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좀 작게 가야 돼. 성기훈 프론트맨 대결로 가는 거야. 마치 데스노트 키라와 엘 대결처럼 프론트맨이 어드밴티지를 주는 거지 성기훈한테. 그 게임을 참가하고 들어가자마자 성기훈이 이병헌을 보고 바로 눈치 챘어야 함.
왜? 일에서 이미 목소리를 들었음. 개연성 괜찮아. 딱 이병헌을 만나고 딱 들었는데 어? 이상한 거야. 너, 너 이 새끼 하는데 이병헌이 그러는 거지. 쉿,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죽이고 싶어요? 이런 대사 날리는 거야. 성기훈 당황. 이병헌이 사백오십오 명의 인질을 잡고 성기훈하고 게임을 하는 거야. 마치 데스노트의 키라와 엘처럼 서로 알긴 해. 근데 어쩌진 못해. 뭘로 하냐? 오징어 게임을 이용해서 서로 킬각, 서로 킬각을 보는 거야. 이게 대결이야. 성기훈과 프론트맨의. 이게 주된 메인 골자로 갔으면 어땠을까? 더 재밌지 않았을까? 숨막히는 심리전, 또 신경전, 뭐 이런 거 둘만 알아. 서로 존재를. 이병헌 정체를 성기훈만 아는 거야. 성기훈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몰라. 그러니까 이 서스펜스를 가져가는 거지. 관객도 알아. 근데 다른 사람들은 몰라. 아무튼 그래서 처음에는 다른 무리에 이병헌이 있어. 완전 대립으로 가는 거지. 그러다가 뭐 이병헌이 또 같은 팀이 되기도 해. 뭐 어쩔 수 없이. 이 과정에서 자꾸 성기훈을 약을 올려. 바짝 약을 올려. 그러면서, 왜냐면 이병헌은 게임을 다 알잖아. 이병헌은, 이병헌은 게임을 다 알고 필승법 마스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병헌은 사람들 신임도 얻고 인기도 많아. 왜냐면 살려주니까. 죽는 애는 죽는 애인데 이제 자기 팀 뭐 이런 애들. 그래서 대결을 하는 거예요. 계속 그런 식으로 뭔가 쫀쫀하게 가고, 그 안에 뭐 군상들 그런 거는 좀 보여주면서 신박한 게임도 나와주고, 그 게임을 어떻게 파헤쳐 가는지 또 보여주고, 주인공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 이 해결 능력 이런 것도 좀 보여주고, 파해법이랄까? 그런 것들이 있어야 돼. 그게 아니면 진짜 그 게임 구조가 재밌어서 어, 보는 맛이 있어야지. 그러면서 그냥 뭐 피지컬로 가까스로 해결하거나, 그러니까 피지컬류가 있고 어떻게 머리를 잘 쓰면 그거를 타파할 수 있는 그런 해법들이 존재를 해야 된다. 그러다가 이제 이병헌이 병정들과 무전을 할, 무전을 하든 어떤 사건이 있어. 몰래, 몰래 이제 뭐 그쪽에다가 뭐 연락을 주고 받을 거 아니야. 게임을 뭐 바꿀 수도 있는 거고, 뭐 상황 보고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이걸 뭐 정배나 그러니까 성기훈 측근이 거기서 뭐 플레이어로 친해진 뭐 인물 들어 걸리는 거지. 이병헌이 그냥 죽여버림. 뭐 이런 사건이 하나 있으면 어떨까? 그래가지고 성기훈 분노 뭐 이런 식. 근데 이병헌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뭐 이런 <laughs> 기조로 계속 긁는 거죠. 그러다가 계속 게임 진행, 그리고 내부 갈등, 대립, 인간 군상들이 나오겠죠. 이제 아기가 중요해. 그 아기를 이용해서 인간의 존엄성을 좀 조명할 줄 알았어. 출산을 언제 하냐? 출산을 내부 갈등, 대립이 그게 달았을 때 아기 태어남. 근데 어떤 거냐면 아기 울음소리가 울려 퍼지면서 사람들 모두 일시정지. 뭐 이런 장면이면 좋았지 않았을까. 어, 뭐 그런 좀 뻔한 장면이긴 하지만 또 아는 맛이 무섭다고 죽고 죽이는 그 밤 있잖아요. 그때 사람들 눈깔 돌아가지고 진짜 그 괴물같이 그려질 때 이 아이가 태어나면서 죽음하고 탄생하고 굉장히 대치되고 이게 딱 어우러졌을 때 나는 굉장히 멋진 그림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왜냐면 우리가 아기 안 이뻐하는 사람 대부분 없잖아. 진짜 무슨 씨, 전두엽 박살난 사람 아니면 아이로 인해서 조금 쿨링이 되는 거야. 쿨링. 좀 머리가 좀 식는 거지. 그러면서 아이가 되게 이쁨 받아. 사람들 사이에서 다 막 구경와. 백억 아저씨도 뭐 아유 내 딸도 뭐 요만했을 때가 있는데 뭐, 뭐 이러면서 다 뭐 중년들은 또 처자식들이 있, 있을 거잖아? <laughs> 어? 갑자기 예정에 없던 아이잖아. 오겜 주최 측이 아이 강탈. 그 사실은 죽여야 되는데, <laughs> 아이를 죽여야 되는데, 근데 이게 암묵적으로 창작물에서 아이를 그렇게 잔혹하게 죽이고 이러면은 안 된다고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약간 뉘앙스만, 직접적으로는 안 되고 뉘앙스는 데려가면 죽는다. 근데 오겜 주최 측이 아이 강탈 시도, 데려가면 죽음. 뭐 이렇게 뉘앙스 정도만 풍기는 거지. 어, 아이 데려가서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막 이런 식으로 실갱이. 그런 과정에서 오겜 측이 무리수가 있어야 돼. 오겜 측 무리수, 참가자, 참가자 사살. 이런 식으로 조금씩 구-, 균열이 가는 느낌으로. 그 아이는 참가자가 아닙니다. 저희가 데려가겠습니다. 니네가 왜 데려가? 막 이러면서 데려가면 어, 니네가 죽일 거잖아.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과정에서 실갱이 하다가 참가자 브이에스 오겜 병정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 이 아이가 계기가 돼서 assemble을 하는 거야, 참가자들이. 반란이 명분을 얻으려면 이 사람들, 참가자들에게 오겜 주최 측 얘네가 저거한지를 명분을 심어줘야 돼. 아이도 이렇게 가져가서 뭔가 데려가면 죽일 것 같은 이런 놈들. 우린 그 정도 인간들은 아니야, 이 새끼들아. 그런 기저가 깔려 있는 거야, 이 참가자 모두들에게. 비록 내가 몇 억 때문에 지금 내가 저 새끼를 포크로 찔렀지만 이, 이 피덩이 태어난 이 예쁜 애를 죽이면서까지 내가 이걸 해야 되나? 뭐 이런 감정이 들끓게 해야 돼. 그러려면 주최 측이 악마 같은 짓을 해야 돼. 이 아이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 극적으로. 그래서 이 아이가 트리거가 돼서 오겐 병정과 이 참가자들 간의 갈등, 대립, 일로 옮겨가는 거야. 이제 내부 갈등, 내부 대립이 일로 스무스하게 가는 거야. 아기가 어떤 계기가 돼서. 나는 아이를 난 당연히 이런 느낌으로 쓸 줄 알았어. 요런 느낌이 어떤 거냐면 진격의 거인에서도 마지막에 아기가 나오잖아요. 그 절벽에 막 사람들 내몰려서 떨어지고 있는데 그 아기 엄마가 아이 막 살리려고 이렇게 하-, 위로 드니까 그 아기는 막 옮겨주잖아. 밀리더라도. 그게 인류애 아니냐고. 그게 우리 인간이라면, 정상적인 인간이라면 응당 가지는 인류애 아니냐고. 진격거에서 그게 굉장히 표현이 잘 됐잖아. 그래서 요렇게 옮겨져야 돼. 그런 과정에서 원칙을 어기고 악마 퍼포먼스를 보여줌. 어쨌든 아기는 뺏겨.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총 들고 있는 애들한테. 이제 사람들 마음 안에 반란의 씨앗이 크고 있는 거야. 다 뭔가 무력감을 느끼고 저희들이 굉장히 인간 이하의 상황에 놓여져 있다. 뭐 이런 거를 자기들이 상기가 된 거지. 이제 돈만 보고 저 돈 얻으려고 막 난리 쳤는데 이런 상황이 오니까 이렇게 뭔가 다 조금 각성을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성기훈이 사람들을 규합하는 거야. 모으는 거야. 그 다음에 반란을 가도 늦지 않아. 반란을 한다면. 이게 자연스러운 나는 그게 흐름이라고 봐. 명분도 생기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요거를 이병헌이 해. 이때 정체가 밝혀져. 사람들 모두에게 이병헌 정체가 밝혀져. 그러니까 이병헌이 더 잔혹한 놈으로 나와야 돼. 더 악질로. 안 그러면 이 게임을 이렇게 하는데 이 새끼가 사람들의 좀 배신감도 크겠지. 아니 저 새끼가 우리 안에 섞여가지고 우리 우롱하고 즐기고 있었네? 뭐 이런 것도 집어넣고. 그리고 이제 이병헌은 요때 이제 제자리를 가는 거지. 이병헌은 제자리로 복귀.
최종 보스 위치로 가는 거야. 이병헌하고 성기훈이 엎치락 뒤치락 막 게임 안에서 서로 킬각 보면서 그러고 막 했었는데, 심리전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러면서 사람들 뭐 게임 안에서 군상도 나오고 개개인의 서사들도 조금씩 나오면서 막 그러고 있는데, 이제 그게 달할 때 아이가 태어나고 그런 죽음의 순간과 탄생이 겹치면서 사람들이 조금 띵 통수를 맞으면서 쿨링이 좀 되면서 아이를 보니까 자식 생각도 나고 뭐 자기 어렸을 때 생각도 나고 생명에 대한 어떤 소중함도 생명의 존엄성도 이렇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뭔가 이 정화가 <laughs> 되고 있는데, 갑자기 이 오겜 주최 측이 아이를 강탈을 시도하고 뉘앙스는 이제 데려가면 죽는 거다 뭐 하는데, 이제 이런 아이가 계기가 돼서 참가자 대 오겜 병정의 이런 갈등 대립이 나, 나오는 거야. 대치 상황이 되는 거야. 막. 그런 과정에서 오겜 측이 무리수를 던져 뭐 참가자도 사살하고 뭐 원칙을 어기고 막 얘네 그냥 사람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막 개머리판으로 막 찍던가 막 해가지고 되게 폭력적이게, 이거 고어물이잖아. <laughs> 대가리 터진 거 다 나오잖아. 뭐 그러다가 이제 이병헌이 중요한 순간에 아이를 확 저거 해가지고 그 병정 쪽으로 가거나 뭐 이런 과정으로 해가지고, 야, 저 새끼 뭐야? 아니 아니 병원 씨 왜 그래요? 어 이러는데 병원이 어 잘들 놀았고 저는 주최자 측의 보스 프론트맨입니다 하면서 옆에 있는 병정이 가면이랑 그 옷을 줘. 쓱 쓰면서 다스베이더 만들어지듯이 쓱 쓱 하면서 목소리 변조 딱 되면서 다들 자리로 돌아가, 게임은 계속된다 하면서 슥 뒤돌고 그냥 들어가는 거야. 막 이제 사람들이 야 이 새끼야 막 이러면서, 아 여기서 막이 뺏기고 사람들 마음 안에 반란의 씨앗이 생김, 요런 장면들로 해가지고 시즌 투 마무리. 딱 여기서 끊어줬으면 어땠을까? 제 망상이지만 어디까지나. 아무튼 그렇게 해서 굳이 나누자면, 자 나누자면 이렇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시즌 쓰리 시작. 좀 애드립으로 한 거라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예. 자, 이 년을 썼으면 그렇게 해서 전화 받고 돌아갔어. 그리고 이 년이 지났어. 그 사이에 계속 이제 딱지맨을 찾고 사백오십육억 이거 뒀다 뭐 할 거야? 오겜 본진 부시는데 무언가로 다 재투자를 해. 지하 벙커도 짓고 뭐 배도 사고 또 용병들 뭐 사병들 모아다가 훈련도 시키고 그 자기도 훈련을 받고 좀 테토남으로 거듭나는 거야. 아예 그냥 변화를 주는 거지. 근데 이제 게임 들어가서 과정에서 자꾸 과거의 자신이 조금씩 뭐 드러나기도 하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뭐 위기도 생기고 뭐 그런 식으로 좀 인물이 갔으면 어땠을까. 그래서 딱지남 잡아다가 뭐 조져. 성기훈이 빠른 게임 참가를 해야 된다. 어, 너무 투의 그 초반이 지지부진해.
어, 루즈해. 나는 좋다는 사람들 있었는데 그거는 사실 공유 배우의 힘이라고 봐. 나는 극적 인물로 딱지남은 하등 그럴 필요가 없어. 나중에 나올 것도 아니면. 암튼 딱지남 조져가지고 아 하도 귀찮게 구니까 이제 이병헌이 너 이 새끼 오케이 들어와. 어, 너 이 새끼 다시 조져줄게. 어? 이 새끼가 어디 왜 덤벼 덤비길 이 족밥 새끼들이. 어? 이병헌이 딱 초대해. 그래서 성기훈 딱 들어가고 어금니 지피에스 털리고 일 차 용병 사병이 바로 뒤따라 가는 중에 이제 그게 뭐 띡 사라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들어가다가 배 한번 통째로 폭파돼. 방. 황형사도 죽는 것처럼 표현. 하지만 구사일생 또 살아. 구사일생 또 살아. 이 과정에서 위치를 특정할 만한 증거나 떡밥이 나오면 좋을 듯. 그러니까 이 구사일생은 시즌 쓰리에서 보여주는 거야. 시즌 쓰리에서 그냥 황형사도 뒤진 걸로 강하게 그냥 초반에 빵 나오고, 이 밑으로는 구사일생 시퀀스는 시즌 쓰리에 개입하는 거야. 중간 개입을 하는 거야. 짜잔 하고 중간 지원군으로 개입을 하는 거야. 이제 저게 폭파됐으니까 공권력 개입해도 되지. 시즌 쓰리 중간 지원군 공권력 개입. 여기는 딱 그 황형사 그 서브 라인이야. 이렇게 가고, 자 메인은 뭐냐? 성기훈 frontman, frontman 게임 참가. 성기훈이 이병헌을 만나고 바로 그냥 눈치채는 거야. 이제 one에 이병헌 목소리 들었던 그 리무진 씬이 이제 플래시백 되면서 어? 이 새끼 하면서 성기훈 당황. 어? 하는데 이병헌이 쉣 다물어라. 여기 있는 사람들 지금 다 죽이고 싶어요? 항상 이병헌은 저런 캐릭터지. 매너는 지켜. 매너 지키지만 쌀벌한 애들, 그런 캐릭터. 사람들 지금 다 죽이고 싶어요? 딱 이런 거. 사백여 명을 데리고 협박하는 거야. 마치 데스노트, 데스노트의 키라와 엘 대결처럼 서로 정체를 알아. 정체를 서로 알긴 해. 근데 당장 어쩌진 못해. 이병헌은 게임하면서 이 성기훈을 조지고 싶은 거고 성기훈을 계속 괴롭히고 싶은 거야. 건데 이 사람들의 그 군상들을 좀 보여주고 싶고, 그러니까 이병헌은 계속 그런 걸 조성하는 거지. 성기훈이 믿는 그 인류의 인간의 존엄, 그 철학이 가장 서로 지금 충돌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계속 그거를 성기훈 이거 봐라, 어? 네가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다, 이 낭만 있는 새끼 <laughs> 이러면서 어? 낭만은 없어 임마, 다 죽었어. 우리 어릴 때 그런 낭만은 이제 없어 이 시대에, 막 이러면서 숨 막히는 심리전, 신경전 뭐 그런 것들이 서로 주고받는다. 이제 성기훈도 알지. 계속 이 새끼가 나한테 그런 걸 어우 막 이제 막 열만 받아. 막 이 새끼 일단 죽여야 돼. 이 새끼는 죽여야 돼 하면서 이제 이병헌 정체를 성기훈만 알, 알고 이 서스펜스를 계속 유지시켜 간다. 성기훈하고 관객만 아는 거지. 그래서 오징어 게임을 이용해서 서로 킬각을 계속 보는 거야. 이 새끼 틈만 나면은 이 새끼 하고 막 방어하고 하면서. 근데 이게 뭐 직접적인 무력이라기보다는 약간 트롤짓을 하거나 뭐 이러면서 간당간당하게 살짝 뭐 밀치던가 뭐 해서 아무튼 그런 디테일은 더 생각을 해야겠죠. 사실 뭐 저는 큰 그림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하고 뭐 처음에는 뭐 다른 무리에 붙었다가 하다가 뽑기라는 게 있으니까 그거는 이병헌이 어떻게 조작을 못하는 거잖아. 그렇게 해서 같은 팀이 되기로, 되기도 했다가 이런 대사 뭐 할 수도 있겠죠. 이병, 이병헌이 뭐 진짜 열받게 어, 이번엔 같은 팀이네요. 잘해봐요. 뭐 이런 식으로 계열받게 이러면서 어? 크크크 얼마나 열받겠어. 아씨. 어, 근데 살아, 살아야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막 협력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그런 성기훈의 내면의 그, 그 싸움 또 그런 외적인 싸움 이런 거 보는 맛이 좀 있지 않을까? 어, 우리 막 보면서 아우 막 음, 답답해 죽겠는데 저거 어떻게 죽이냐 저거 어? 저거 빨리 죽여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자꾸 성기훈을 약을 올려 막. 왜냐면 이병헌은 게임을 다 알고 필승법 마스터야. 그러니까 이병헌은 진짜 강력한 존재로 그려져야 돼. 그럴수록 주인공이 살아난다고 했죠? 빌런이 강해야 돼. 배트맨이 살아나는 이유는 조커가 엄청나게 어, 매력적인 캐릭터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병헌의 캐릭터도 굉장히 더 매력적으로 그려내줬어야 돼. 그래서 이병헌은 이 과정에서 막 사람들 신임도 얻고 인기도 얻고 되게 기민한 뭐 방법들이나 이런 필승법들로 어, 사람들을 살려주니까 뭐 죽는 사람들이야 죽는, 죽는데 피라미드처럼 이제 살아남는 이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병헌이 그 안에서 막 신나는 거지. 막, 어? 히히히히 저 때문에 살았죠? <laughs> 성기훈 제 병신이죠? <laughs> 어? 쟤 아무것도 못해요? <laughs> 뭐 이러면서 뭐, 어? 자꾸 성기훈을 좀 몰고 가는 거지. 그래, 그러다가 뭐 이병헌이 이제 병정들과 무전을 하는 사건이 뭐 발생을 하는 거야. 뭐 내일은 뭐 이 게임 준비하고 어디에 요거 열쇠 준비해놔. 어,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반칙성, 반칙성 이런 걸 하는 거야. 아싸리 그런 식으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병헌이란 캐릭터는. 왜냐면 오일남이랑 또 다른 캐릭터잖아. 그러니까 이병헌은 좀 짜쳐야 돼.
그런 부분에서 이병헌도 이제 성기훈을 맞닥뜨리면서 약간 자기 저거를 잃어버린 거지. 무리수를 두게 되는 거야. 여기서 또 이병헌도 조금씩 변하는 거지. 처음엔 그렇게 원칙을 지키고 뭐 공정을 외치고 궤변을 늘어놓지만 결국엔 이런 짜치는 놈이라는 거지. 한낱 인간일 뿐인 거지. 걔도. 이걸 정배나 성기훈 측근, 그래도 성기훈이랑 친밀도가 생긴 인물이 있을 거잖아. 그 중에 하나를 죽이는 거야. 요걸 들켜서 측근에게 들켜. 그러니까 이병헌이 그냥 죽여버림. 여기서 이병헌이 확실하게 이제 짜친 놈으로 바뀌는 거지. 아, 이 새끼 뭐 게임에 되게 철학 있고 원칙 있는 척 하더니 그냥 이 새끼도 저거구나. 성기훈 분노, 이병헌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요런 기조로 가는 거지. 계속 게임은 진행돼. 열받고 우당탕탕 할 수는 있지만 결국엔 뭐 아무것도 못해. 성기훈 혼자. 게임 계속 게임은 진행되고 사람들은 그것도 모르고 이제 내부 갈등, 대립, 인간 군상들 뭐 이런 거 나오겠죠. 이러다가 내부 갈등, 대립이 그게 다다랐을 때 아기가 딱 태어나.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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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울려 퍼지는 거지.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모두 정지. 어? 죽이는 상황에서도 정지. 사람들이 물음표 둥둥둥 방방방 물음표 딱 뜨면서, 아, 지금 내가 뭐 하고 있지? 이제 아기를 보는 거야. 다 같이 이제 가가지고. 근데 아기가 너무 이뻐. 너무 이뻐가지고 막 이제 자기들 각자 인간성이 서서히 돌아와. 밖에 있는 자기 애 생각도 나고 뭐 그럴 거 아니야. 뭐 <laughs> 그렇지 않겠어? 뭐 우리 애도 이만할 때가 있었는데 어, 우리 애는 병으로 죽었어요. 우리 아내는 유산했는데 뭐 이런 각자 뭐 그런 사연이 있어. 아, 우리 부부는 뭐 난임인데 아이가 안 생기더라고요. 뭐 이러면서 뭐 이 아이를 계기로 이 사람들이 뭔가 변화가 생기는 거야. 아이 계기로 변화 조짐. 변화의 조짐이 생기는 거야. 근데 오겜 측에서는 이, 이건 웬 예기치 못한 그 생명이잖아. 아이는 게임에 참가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강탈을 시도하는 거야. 이제 뉘앙스론 데려가면 죽는다는 그런 뉘앙스로. 그러니까 이제 아이가 계기가 돼서 이제 참가자와 오겜 병정 간의 갈등, 대립 이런 게 나오는 거지. 그런 과정에서 이제 오겜 측이 어떤 무리수, 뭐 참가자를 사살하거나 억지를 부리는 거야. 억지를. 원칙도 어기고 악마 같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그거의 주축이 이제 이병헌이 팍 등장하면서 모두에게 이병헌 정체가 밝혀져. 결국엔 아이를 뺏겨. 이병헌은 제자리로 복귀한다. 최종 보스 위치로. 딱 아까 말했던 가면 딱 옆에 병정이 딱 전해주면 딱 갑자기 쓰면서, 아니 병헌씨 왜 그랴? <laughs> 병헌씨 왜 그랴? 병헌씨! 그냥 배신감 확 그냥 던져주는 거지. 그냥 성기훈은 사실 나는 뭐 알고 있었다. 저 사람이 우리 모두를 막 이런 거고 막 하면서 이 성기훈이 또 이빨을 막 까. 아기는 상관없지 않냐. 애가 무슨 죄냐. 어? 쟤네 진짜 데려가서 죽이는 거 아니에요? 어, 아기를 구하자. 이 새끼들 이거 이거 인간 같지 않은 새끼들 이, 이, 이건 아니야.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는 거지. 그러면서 시즌 투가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laughs> 방송은 여기까지. 요런 식으로 싹 갔으면 맛있지 않았을까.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laughs> 일개 뭐 극작가 지망생 호소인으로서, 지망생이라고 하기도 좀 뭐하고, 제 극은 오십부터니까 그때까지 이제 저는 계속 트레이닝 하는 단계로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작품들 보면서 제 역량을 좀 키워보려고 생각합니다.